저희는 아침거리를 가기 위해서 또 이 유명한 슈퍼마트에 왔어요. 이 유명해? 몰라요. 숙소가 슈퍼마트 바로 앞이어서 좋네요. 동민이가 오늘은 무조건 토스트를 해서 먹어야겠대요. 민석이는 아침을 안 먹어도 된다는 주의라서 많이 극대노를 했어요, 어저께. 동민이가 우당탕탕 싸웠답니다. 여기가 빵 코너일까요? 런던에서 부대찌개를 판다고요? <laughs> 대박.
아, 이리 와봐. 아이, 다시 이걸로 가? 아, 싫어.
아, 저, 저 극혐이에요, 저도. 어, 파스타, 파스타 두 번은 먹기 싫어요.
이거 이 유로. 아, 그때 조금만 먹었어도 먹었을 텐데.
이제 영국의 명물, 제가 알기로는 청어통조림으로 보이는데.
아, 그거 진짜 개맛없다.
그니까요. 어, 한번 도전해볼 사람?
너 먹어.
오늘 저희의 아침은 베이컨과 식빵을 구워서 자체적으로 English breakfast를 먹을 예정입니다. 최민석 씨, 지금 어떻게 베이컨은 좀 맛깔나 보이나요?
아, 이쪽 가세요.
아, 아, <laughs> 왜 그러세요?
하나니까.
응? 시청자가 우리 셋밖에 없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시청자 여러분께 예쁜 말투. 응?
싫어요.
가는 말이 고와 오는 말이 곱다는 말이 있잖아요, 친구.
가식적인 거 싫어요.
그래요? 아쉽게 됐네요.
신현준 가식 그 자체인데.
가식이라뇨. 저는 원래 심성이 착한 사람이고요.
재밌네.
자, 여러분, 저희 아침 식사가 완성됐어요. 저희의 English breakfast예요. 어떻게 한번 첫 식사 누가 누가 할래? 먹어볼래요? 최민석 씨?
찍지 마라 도현준.
네?
찍지 마. 식빵 바로 던져버릴 것 같아.
<laughs> 어떤 맛이 어때요?
방금 빵이에요.
그래요? <laughs> 한국에서 먹던 거랑 다른 게 없어요?
예.
아쉽게 됐네요. 서동현 씨의 먹방.
그럼 잘 맞는 거 아니야?
저희는 그러면 아침을 후딱 먹고 이제 오늘 하루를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에서의 세 번째 날이에요. 원래는 빅토리아 앨버트 미술관에 가려 했는데
역시 디케이래.
저희가 다 미술에 문외한이어가지고 가봤자 의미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다비드상을 보려고 했는데 그게 영국에 있는 게 원본이 아니어서 굳이 복제품을 거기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저희는 어디 가고 있죠, 서동현 씨?
근데 이게 또 문제점이 있어. 카메라 삐뚤었어. 인정티비?
어어어, 진짜.
아, 이게 감성이죠. B급 감성.
너무 이거 이 정도는 B급이 아니라 C급이야, C급.
어차피 뭐 저희가 프로 유튜버가 아니잖아요. 프로 유튜버 할 거였으면 뭐 고프로랑 뭐랑 들고 왔겠죠. 그래서 저희는 지금 어디 가고 있는 거죠?
세인트폴대성당.
오, 그래요? 일정이 바로 바뀌었네요. 무슨 뭐 어베이 센트럴이랬나 이름이?
백성관.
어쨌든 거기에 기념품이 많다 해서 글로 가고 있어요. 그럼 거기서 보도록 해요.
아, 노란 딱지 먹어요. 안 돼요. 지금 이제 선물 사러 가는데 기대 많이 하고 있어요. 진짜 런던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멘트 좀 해봐요. 이렇게 재미없게 브이로그 할 거예요?
멘트 좀 치래잖아.
멘트 좀 해봐요, 재미없게. 여기야. 내리, 내리자?
세정과장 아니야?
내리자?
세정거장이나
사실 이러고 다시 타면 진짜 또라이였어.
사실은 한정거장이었어요.
진짜 미친놈이다 이거.
한 정거장이면 걸어갔어.
아니 현준이 정체가 뭐야 도대체? Better now, better now. 보통은 위에서 이렇게 카메라 각도를 돌리지 않나?
그런가? 역시 이래서 머리가 멍청하면 몸이 고생해요.
어.
맞아요. 오이스터 카드 사용하는 영상을 한 번도 안 보여드렸던 것 같네요. 한국 오이스터 카드 티머니처럼 사용하면 돼요. 여러분, 이게 영국이죠. 웨스터민스터 사원이에요. 그러고 아마 여기를 딱 돌면 빅벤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 빅벤! 저희는 이제 진짜 런던 같은 분위기예요. 뒤로 보이는 빅벤.
이제 핸드폰 잃어버리지 말고 꼭 잡아.
근데 좀 앞으로 갔으면 좋겠다.
사람이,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좀
와, 내 뒷배경이 빅- 빅벤이야. 그냥 건널까? 건너자.
빨간불인데.
다 건너자. 여, 영국은 진짜 신호를 무시한다는 게 맞더라고요.
근데 너 내 말 모르잖아.
아니, 알고 있었어.
근데
근데 우린 그러지 말자고 한 거지. 우리는 법을 지키는 준, 준법 시민이잖아.
근데 왜 그래요, 지금?
빅벤. 사진 포인트.
아니 길이 이쁘긴 이뻐.
그러니까, 아, 진짜 예뻐요.
약간 현지인만 걷는 거리 느낌인데?
와, 이게 런던에, 이게 여유죠. 이, 지금 며칠째 찍고 있는데. 아, 근데 갤러리에 사진, 너, 사진이랑 동영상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유튜버들은 어떻게 하는 거야? 대- 유튜버들이 참 대단하다는 거를 자꾸 새삼 느끼게 되네요.
뭐가 되나 놀고 먹고 다 하는데 씨.
혼자서도 이렇게 막 얘기하면서, 혼자서 얘기하면서 막 여러분들 하면서, 아, 여기 제가 여기 갔는데요. 어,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러면 게, 오, 참 대단하더라고요.
너?
찰리의 초콜릿 공장 같은 선물 가게. 이게 뭔 소리냐고요? 제 소리예요.
여기 그냥
너도 잘한다 근데. 잘하는데 현준?
재능나다 너.
재능이 살짝 있어.
<laughs> 고마워요. 와, 근데 배경이 진짜 개, 개사기긴 하다. 와,
여기서 시작하고 그냥 다시 돌아가서.
이제 제 기억상 동윤이가 원하는 장난감 가게는 바로 따라단 어딜까요?
아, 빨간불이야.
분명 일 분 남아서 구글맵을 껐었거든요. 저희는요 이상한 데를 찾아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시 아 이런 게 또 여행의 묘미 아니죠.
너 때문이자, 너 때문.
그래서 다시 바꿔치고 있어요. 근데 대신에 그래가지고 이렇게 예쁜 view에 저 사진을 몇 장 찍었답니다.
어, 뭐야, 엄마. 엄마 내 핸드폰 동현이 거 빌린 걸로 알고 있네.
어?
뭐라고?
설마 핸드폰 산 거 부모님께 말씀 안 드렸니?
어.
<laughs> 주시고.
이제 동현이 그 마침 들어가 주시고 그런 거야.
근데
들어가 주시고 그런 거야. 들어가 주시고 그런 거야.
아 이거 찍혔어야 되는데.
확실히 재밌게 하네.
아 이거 찍혔어야 되는데.
학교림.
그러니까 저희가 탔던 곳이 사실 아까 웨스터민스터 사원에 바로 여기 있었네요. 뻘찌. <laughs> 이런 게 여행 아니, 아니겠어요? 그쵸 최민석씨? 저희는 이제 한번 기념품 쇼핑을 해볼게요. 과연 뭐가 있을지. 여러분 저희는 이제 웨스터민스터 사원 앞에 있는 데서 종소리가 울리고 있어요. 쇼핑을 마치고 동현이가 티를 샀어요. 한번 보여주실래요? 얼마 나왔죠 이게?
몰라요.
그래요? 어쨌든 그러고 이제 내셔널 갤러리로 이동하고 있어요. 내셔널 갤러리에 저희가 볼만한 작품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보고 어쨌든 트라팔가 광장에서 인스타 업로드용 사진을 찍을 예정이에요. 저희 내셔널 갤러리 가려고 하는데 버스가 안 와요. 삼십 분째 버스만 기다리고 있어요.
야, 현준.
응?
내가 이걸 산 게 열두 시 십팔 분이야. 삼십 분 진짜 너 좋게 기다렸는데.
와, 야, 삼십 분 진짜 기다린 것 같아요. 저기 버스가 한 대 오고 있거든요. 과연 저기 저희가 딸려, 탈려, 타야 되는 버스가 맞을지. 이제 아니면 울 것 같아요. 음, 저희는 결국 버스를 포기하고,
야, 이씨. 야, 이 개새.
어, 왜 그래요? 저희는 결국 버스를 포기하고 내셔널 갤러리까지 한 이십 분 정도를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이게 맞는 선택인가요, 서동현 씨? 어제 죽을 뻔했잖아요, 저희.
괜찮아요.
확실해요? 한번 오늘도 죽을 뻔할지. 중간에 가다가 음료수 파는 데가 있으면 사 먹도록 해요.
전 안 괜찮아. 씨.
<laughs> 왜 그래요? 여행 왔잖아요, 우리. 여러분, 오늘 도대체 런던이 뭐라는 걸까요? 지금 다 뭐 길 통제하고 해가지고 뺑뺑 뺑글뺑글 돌아가고 있거든요. 과연 저희는 오늘 내셔널 갤러리에 도착을 할 수 있을지. 어떻게, 어때요, 서동현 씨?
어때, 재밌었지?
네, 저 옆에 가서 누워있고 싶어요.
여러분, 저희는 겨우겨우 피시앤칩스를 먹으러 왔어요.
아쉽게 됐어요. 오늘이 뭘 찰스왕 이거 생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도로랑을 다 통제해놨었어요. 피시앤칩스 먹방.
아니 아침에 밥 챙겨 넣어.
한곳에 도와준 거예요.
아. 야 드디어 먹방을 하는데 현준이 얼굴이 제일
어. 와, 드디어 현준.
솔직히 저희가 생선을 그렇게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막 맛있고 그러진 않아요. 그냥 왔으니까 한번 경험해보자는 마인드로. 네, 서도윤 씨도 잘 드시는데요? 하려고 배고파서 먹는 건가요? 그렇게요.
살기에 먹.
오늘 왕의 생일이라고 해가지고 제일 정신이 없더라고요. 근데 뭐 의의를 둬요. 언제 또 저희가 영국 왕 생일날 와보겠어요? 그러, 안 그래요, 최민석 씨? 많이 화나 보이네요.
민석이 왜 안 나와?
여러분, 저희 피시앤칩스 먹고 근처 교회 같은 데서 쉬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변수가 발생했어요. 영수증 좀 줘볼래요? 피시앤칩스가 한 접시 한 십사 파운드 정도 된다, 되는 걸로 예상을 하고 왔었는데, 자, 영수증을 보시면 알겠지만 피시앤칩스가 갑자기 십칠 점 오 파운드로 가격이 올랐더라고요. 오케이, 뭐 거기까지? 오케이, 그럴 수 있어. 그래서 콜라 저희가 네 잔 시켜서 오케이, 한 삼십오에서 한 콜라 한 잔에 한 사 파운드 정도 잡으니까 십육 파운드 한, 어, 그래도 오십일인데? 오케이, 거기까지? 그럴 수 있어. 근데 갑자기 오십칠 점 칠오 서비스 요금이 따로 육 점 삼오 파운드가 붙더라고요. 피시앤칩스 경험 삼아 먹어보자는 마인드인데 생각보다 많이 나와서 좀 당황스럽긴 한데, 어때요 최민석 씨? 이 돈 내고 경험해볼 만한가요? 이건 저도 좀 많이 아깝네요. <laughs>
경험의 값이 좀 비싸다.
그니까요.
야, 어제부터
영국 와서 처음으로 호구 잡힌 것 같아요 저희.
근데 저는 어제 뮤지컬의 여파가 커가지고 이 정도는 괜찮아요.
아, 이 정도까지 괜찮다.
어, 이 정도는 값이 괜찮아요.
네, 전, 아, 뮤지컬 전, 전 그래도 <laughs> 네.
먹었잖아요. 경험치 축적기는 했는데 어제 거는 못했어요.
그래도 저는 그래도 런던에서 언제 또 뮤지컬을 봐보겠어요, 웨스트엔드에서. 저희는 그래서 다시 한번 내셔널 갤러리가 지금 아마 두 시에 퍼레이드가 끝난다고 했거든요. 근데 통제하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도전을 해보도록 보고, 안 되면은 뭐 세인트폴 대성당이나 테이트모던 넘어가기로 할게요. 어? 여러분, 저희는 결국 내셔널 갤러리를 가기 위해서 줄을 서고 있어요. 저 앞에서는 누군가가 공연을 하고 있어요. <laughs> 오늘이 찰스왕 생일이라고 해서 십일월에 태어났는데 생일 파티를 오늘 한대요. 그래서 런던이 무지하게 사람이 많았더라고요. 내일도 이러면 진짜 개사고인데.
민석이 아주 귀여워요. 저희는 겨우겨우 내셔널 갤러리에 들어왔어요. 고흐의 의자랑 해바라기. 사실상 이 두 작품 보러 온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되게 유명한 작품.
보내, 보내하는 척하라고.
귀엽네요.
자, 이 그림의 이름은 범인은 바로 너야 라는.
오.
현준, 나 목, 네 목 세, 목. 에.
얘 뭔가 신기한데?
안 됐다. 그래서 삼십 분 다섯 번 좀
아, 뭔가 꽂히는 작품에 어차피 영상으로 찍고 있었어요.
음.
영상이라니깐요.
영상이라도. 제발 이, 이 옷을 입어줘. 제발 한 번만. 안 돼요. 나무 옷이나 광고 받은 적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이 지금 유튜버인 거죠?
이거, 아, 이것도 입어줘야지. Oh my god.
무슨 작품이죠, 이 작품은?
아니, 저, 이 십자가 보시죠. 저 초록색 옷, 옷 입은 사람이 막 부탁한 겁니다, 지금.
응. 뭐라고요?
오, 저도 한 번만 만져보게 해주세요. 안 된다. 넌 그럴 자격이 없어. Oh, Jesus Christ. 제발, one more, one more please. No. Go away, go away. Okay, bye.
이상 최민석 군의 <laughs> 그림 평론이었습니다.
어, 이, 이것도 진짜. 자, 아빠, 엄마, 이게 아들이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엄마 잠든 사이에 아빠가 몰래 하려 했는데 아들이 안 돼, 인연은 내 거야. 아빠가 굉장히 어이없어 하죠. 뭐야, 이 새끼.
진짜 미술 작품을 저급하게 만들고 있네요. 내셔널갤러리 다 보고 나왔어요. 고흐의 해바라기랑 미-, 의자 같은 미술책에서만 보던 작품들을 제 실제 두 눈으로 보니까 아, 뭔가 색다르더라고요. 예술에 문외한 이 친구들은 그냥 아 그런가 보구나 하고 봤겠죠? 어땠어요?
현준 차, 차. 차, 차, 차. 위험해, 위험해.
최민석 씨 괜찮았나요? 볼만했어요?
핸드폰 꺼, 내려. 찍지 마.
고마워요.
찍지 말라고.
어. 저희는 이제 세인트폴 대성당을 보러 가고 있는데요. 네 시 반까지라거든요. 근데 지금 세 시 사십 분이에요. 과연 무사히 잘 보고 <laughs> 네 시 반까지 올 수 있을지요? 가능할까요, 소동민 씨?
저도 몰라요.
한번 오늘 일정이 되게 많이 꼬였거든요?
다 너 때문이잖아.
아니, 생일이라잖아, 찰스, 찰스 왕이. 찰스 삼 세가. 생일 축하드려요. 즉위하고 첫 생일인 거 아니야? 그런 역사적인 날이더라고요. 런던 오늘 축제인데 저희는 오늘 좀 그렇네요. 여러분, 겨우겨우 세인트폴 대성당을 들어왔어요. 아, 근데 이제 세인트폴 대성당에서 악명 높은 무한의 계단을 오르고 있거든요. 좀 많이 높아요.
아, 이거 계속 올라가 진짜?
어, 어.
꼭대기까지? 야, 시간 없으니까 좀 빨리 가자.
많이 힘들 텐데.
아, 나 씨.
좀 많이 올라가야 되거든요.
아니 근데 우리 이 정도 경험 있잖아. 캐리어도 들고 올라가는 거.
와, 진짜 힘들어. 아직 반도 안 왔을 텐데 여러분 어때요? 올라갈 만해요?
아직 반도 안 왔다고?
제가 알기로는 그러거든요.
거짓말.
진짜로요. 계단으로 <laughs> 점점 앞에 가던 사람들이 신나고 뒤처지기 시작했어요. 이게 추월을 하고 싶어서 계단이 좁아서 추월도 못해요. 그냥 앞사람이 느리게 하면 그 스피드에 맞춰야 돼요. 일 차 스팟에 왔어요. 런던의 상징적인 건물들이 아마 좀 돌다 보면 올라가면 더 잘 보일 거예요. 이 험난한 계단을 오르고 있어요. 아, 빡세긴 하네요. 유튜브에서 볼 때 빡세다 빡세다 소리 들었는데, 아, 드디어 꼭대기 올라왔어요. 런던 전경.
민석이 화려진다.
저쪽에서 혼자 사진 찍고 있었는데, 와, 확실히 볼만하긴 하네.
그렇긴 하네.
사람이 많고 좀 좋아요 많이. 최민석 씨 어때요?
저는 토니 스타크가 사는 곳이죠.
저기 토니 스타크가 영국 사람이었어요?
저건 뭔 건물이야? 모르냐?
런, 롯데타워.
어, 롯데타워 왜 이렇게 낮아졌대? 백이십삼 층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래?
어, 시원.
어, 근데 진짜 눈 이거를 못 따라오는 것 같아. 카메라가.
그렇지. 너 거 안 좋아서 그래.
야, 진짜 물이 한강보다 더러운, 더러운데?
그래? 템즈강.
어, 물 더럽네.
저게, 저게 테이트 모던이에요. 우리가 다음, 다, 이거 다음으로 갈 곳.
여기, 여기?
어, 테이트모던, 저 굴뚝 같은 거 보이죠? 저희는 이제 다음 장소 테이트 모던으로 갈 예정입니다.
어, 나 풍경만 찍고 싶었는데 현지 목소리 다 들어갔어.
여러분, 저희는 위에 풍경을 한 십 분, 십오 분 봤나? 보고 다시 이 무한의 계단을 내려가고 있어요. 오, 큰일 날 뻔했다. 이제 하식할 뻔했다.
이게 확실히
여러분, 여기 계단할 땐 좁고 가파르니까 조심하세요, 내려갈 때. 저희는 이제 세인트폴 대성당을 다 보고 이제 밀레니엄 브릿지를 건너서 테이트 모던으로 갈 거예요.
야, 건너온데?
어차피 오, 죽을, 무단횡단하다 죽을 뻔했어요. 저희 첫 버스에 치여서. 저 뒤, 저희가 저희 저기를 갔다 왔어요. 세인트폴 대성당.
안 돼, 계단으로 가야 돼.
여러분, 저희는 이제 밀레니엄 브릿지를 건널 거예요.
엠지를 위한 다리.
이게 어디서 주워들은 상식으로는 이렇게 새천년을 맞이해가지고 만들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정확히는 모르겠고요.
엠지 세대를 위해 만든 거구나.
이제 저 건너편 테이트 모던이 새천년을 맞아 현시, 현재 이거를 하고, 저 뒤에 세인트폴 대성당, 이제 가, 천년의 역사를 가졌나?
요즘 엠지들이, 요즘 엠지들이 말이야.
어쨌든 그런 식으로 이거 했다고 하대요.
엠지들이 문제야, 엠지.
그리고 이 밀레니엄 브릿지에서 이제 해리포터가 도망을 쳤어요. 제 기억상 그래요. 예, 여기서 이제 어둠을 먹, 죽음을 먹는 자들이랑 사투를 벌였던. 여러분, 저희는 이제 밀레니엄 브릿지까지 건너서 테이트 모던을 구경하려고 해요. 테이트 모던.
진짜 좋은 생각 났다.
뭐?
이거 빨리 뛰어, 뛰어 올라가. 내가 찍어줄게.
와, 대박. 저기를 빨리 쭉 올라가래요.
난간에 매달리세요. 진짜요.
아, 또 매달리기까지.
좋아요. 와, 개쪽팔리다, 한국인.
<laughs>
그래서 웃기지 소리를. 칭챙총 칭챙총.
여기는 출구라고 하고서 저걸 한번 따라가 보려고요. 절로 들어가 달라는 뜻이에요. 이제 또 독해는 되거든요. 듣기는 안 되고. 영국 사람들이 말이 빠르더라고요. 하나도 못 알아먹겠어요. 이게 러, 런던의 휴일이 감성이죠.
이런 거, 이런 거 해야 된다.
그래서 컵라면 하나 먹어야 돼.
하이틴 감성이에요, 여러분. 우리 동윤이 감성.
와우.
이거 동영상이에요. 테이트 모던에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테이트 모던.
천조, 천조 다음에 뭐라고?
겨 아님 겨?
육십육 경인데?
와,
육백육십육 경. 육십육 경.
저희는 테이트 모던에 들어왔어요.
경미를 이용해서.
마티, 마티스의 몬드리안의 작품인, 진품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몬드리안의 유명한 작품이에요. 아, 여러분, 이게 무엇이냐. 이제 미래의 신현준이 유명한 선생님이 돼가지고 이제 판서를 해서 이제 여기 이제 전시해 놓은 그런 작품들입니다. 약간 뭐, 뭔가 이상하게 하나 껴있긴 한데 전 잘 모르겠거든요.
아, 나 이런 거 무서워서 못 보겠어.
현대미술이 근데 재밌긴 하네. 미술의 문외한인 우리도 나름 재밌게 보고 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할머니 집에 있는 이불.
네. 아,
딱 이렇게 생긴 거. 아, 이게 모네 작품이 있어?
모네 작품도 있다던데 수련? 모네는 수련을 되게 좋아했나봐요. 나루토인가봐요.
나루토?
네.
아, 그러니까. 필요한 거면 인정. 자기 필요한 거.
현주 내가 네 피로 만들어줄게 똑같이.
아, 그래? 고맙다.
아,
아,
아니 이게 야 어딨어?
삼 층에 있나 본데?
전기통 어딨어?
삼 층에 있나 본데, <laughs> 변기도. 아, 우리나라에서 작품 아니고 그래도 비슷하니까. 여러분, 테이트 모던에서 유명한 마르셀 뒤샹의 샘이라는 작품이에요.
야, 근데 찐 아닌 것 같은데? 사람?
저희는 테이트 모던을 다 구경하고 나왔어요. 유감스럽게도 피카소의 우는 여인은 제가 못 찾아가지고 다음을 언제 런던 올지 모르겠지만 아마 다음을 기약하게 돼버렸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아마 타워브릿지에서 타워브릿지 갔다가 저녁 먹고 그다음에 이제 빅벤 야경이나 이거를 좀 보다가 집에 들어갈 것 같아요. 오늘 일정이 좀 많이 빡세네요. 힘들어 죽겠어요. 누가 일정을 이렇게 짠 거야? 저희는 지금 타워브릿지 보러 버스를 타서 가고 있어요. 뭔가 파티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감성이 있다.
여러분, 저희는 이제 드디어 런던의 자랑 타워브릿지에 도착을 했어요. 아! 어우, 대박. 참 브이로그 영상 망치려고 애들이 별 발악을 해요. 하지만 이것도 다 추억이 아니겠어요? 그치? 이것도 다 추억이겠죠, 민서?
찍지 마.
왜? 어. 야, 내 시계가 다쳤잖아.
와, 나 이거 필름 안 꼈는데, 씨발.
어, 내 시계가 다쳤잖아.
너 필름 안 꼈어? 없, 아니, 하나 쳤거든? 어. 근데 어떻게 붙이는지 몰라가지고 실패했어.
아니, 필름 붙이기 어려워. 여러분, 타워브릿지예요. 저희는 이제 타워브릿지에 좀 내려가서 인생사진을 찍도록 할게요. 와, 이 저걸 진짜 내 눈으로 보는 날이 오다니.
야, 근데 이거는.
여러분, 저희는요, 오늘 셋째 날 일정을 마무리하고 숙소로 돌아왔어요. 아마 영상은 타워브릿지에서의 영상이 마지막일 건데, 제가 핸드폰이 꺼져가지고 타워브릿지에서 하고 배터리가 거의 얼마 없어서 얘네가 출연하고 싶다고 왔어요.
싫어, 나 안 나갈 거야. 아, 나 안 찍을 거야. 나 발톱 바꿔야 돼.
왜? 아니, 뭐 옷을 한 명한테 몰아주면 안 되는 건가요? 한 명은 이럴 거 한 명한테 옷을 몰아줘요 그냥.
아, 나 진짜. 얘가 반, 반지 안 입었잖아. 이거, 아, 제발. 아, 제발 왜 그래.
뭐 타서 타서 돈 나눠준 거예요? 어쨌든요, 그래가지고 타워브릿 배터리가 없어 부족해서 이거 브이로그, 브이로그 영상을 찍다가는 핸드폰이 바로 그냥 꺼지겠다 싶어서 영상을 그 뒤로 타워브릿지에서 찍고 못 찍었어요. 타워브릿지에 들렸다가 저희는 먼저 플랫 아이언에 갔었거든요. 저녁을 먹으러. 맛있어요. 거기 고기가 진짜 맛있었어요. 어우, 가격도 합리적인 가격에. 그러고 나서 무료 아이스크림을 줬는데 와, 와, 그거 진짜 꼭 드세요. 진짜 그 더운 날씨에 진짜 그 단비, 단비 같은 이거였어요. 맛이었어요. 그러고 나서 저희는 이제 공원에서 잠깐 쉬었다가 빅벤 야경을 보러 갔어요. 근데 거기선 이미 제 폰이 꺼졌더라고요. 그래서 런던에서 빅벤 사진을 못 남겼어요. 애들이 저를 찍어준 사진 말고 제가 빅벤을 찍은 사진을 못 남겼어요. 런던 아이랑. 진짜 그게 천추의 한이에요. 어쨌든 그래서 오늘 그렇게 하고 이제 사진을 찍고 넘어와서 저희는 오늘 셋째 날 일정을 마무리하고 넷째 날 저희는 이제 내일 해리포터 스튜디오를 갈 예정입니다.
그럼 내일 사 일차 영상에서 보도록 해요. 바이바이.